부릉부릉. 사백팔십 점.
너무 어렵다.
햄버거.
먹어.
고기를 잘라서 굽는 거야? 뭘 해야 되는 거야? 햄버거 세팅하고
고기를 주겠니?
버거. 치즈를 잘라줘야 돼. 고기도 잘라줘야 돼. 치즈를 여기다 놓고. 고기, 고기, 고기 구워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고기 굽는 데가 있나? <laughs> 안 돼! 고기 어디다 구워? 아, 있구나, 고기.
봤어?
어, 봤어. 이거 고기 두 개 넣으면 되거든? 그걸 굽는 중이야. 이거 뭐야? 여기다 놔주면 돼, 여기. 나가는 거. 어, 이거 고기, 고기, 여기 고기 있으면 돼. 여기다 고기. 접시가 들어오면 일단 빵은 무조건 깔아야 될 것 같아. 이거 설거지. 치즈 지금 필요 없는데? 한, 두 개 고기랑 버거랑. 어, 이거 된 거 아닌가? 됐네.
아!
앗? 그 치즈버거고 하나는 그냥 고기랑 패티만 있는 거고. 이거 설거지. 어? 어디가 어디가 반짝거리는 거. 어? 오씨. 어, 버거를 세팅을 해줘야 될 것 같아. 버거, 버거, 버거. 버거를 깔아줘야 돼. 고기 버거 이거 하나 나가자. 그 다음에 고기 버거 하나 더. 접시, 접시, 접시. 안 돼. 여기, 여기. 어, 그러면은 여기다 버거를 깔아줘. 여기다. 버거, 버거, 버거. 버거, 버거.
어, 이거 고기 막 던진다. 어, 접시, 접시, 접시가 없어. 아이고. 어, 나 여기서 태어났네. 썰어라. 그냥 먹어. 고기 세팅하고. 자, 치즈랑 고기랑 접시. 오케이, 치즈는 안 구워도 되니까 치-, 버거 세팅 좀 해줄래? 버거. 쭈마미 버거 좀 놔줘.
응.
아,
아이고.
무조건 여기 접시 있으면 무조건 버거부터 세팅해야 돼. 오케이. 잘라줘. 고기가 없네?
치즈 다른 것 좀 줄래?
이거라도 나가자. 어, 고기가, 고기가 없어요. 버거 올려놓고. 오케이, 정말 나이스. 이것도 나가도 되는데. 오케이. 여기, 여기. 어, 버거 올려놔, 여기다. 버거, 버거.
위에 거 위에 거 이거 이거.
여기다 올려놔야지, 여기. 오케이, 오케이.
아이고.
깼어, 깼어.
됐어?
나이스.